물때는.
네, 카라반에 오면은 이렇게 카라반 안에 물을 넣어야 되는데, 이 물을 뜰 수 있는 게 아쿠아롤. 네, 아쿠아롤이죠. 자, 특별히 저희 아들이 아쿠아롤 끄는 시범을 해볼 텐데요. 출발!
와.
<laughs>
방학생 어린이가 뜰 수도 있는 거네요.
이게 동글동글하기 때문에, 자, 우리 친구들이 지금 아쿠아롤을 서로 서로, 아니, 같이, 같이, 같이. 친하게, 같이. 네, 출발! 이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일, 이거 <laughs> 다 일인데, 이것도 한 명이 하니까 다 서로, 너, 너도 나 하겠다고.
서로 일하고 싶어서 난리가 났네요.
네, 우리 첫째가 지금, <laughs> 첫째가 지금.
뭐, 별다른 보상, 별다른 보상도 없는데 서로 하겠다고.
그렇죠. 왜 나, 남이 하면 재밌어 보이는 이런 또 아름다운.
칭찬도 없는데.
자, 슈에 이쪽으로 와야지, 이쪽으로, 슈에 이쪽으로. 네, 오, 슈 한번 또 해봤다고.
어,
이제 고기도 먹어놓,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. 물통도 끌어본 놈이 끌어내요. 자, 우리 친구도 한번 해볼까요? 슈에 한번 양보해주자, 누나한테. 한 번만 해보세요, 누나. 누나 한 번만 해봐요. 그래. 오, 올라, 누나 한번 해봐요. 해봐.
나도 있는데 어떡해.
진짜? 해봐. 자, 리에 누나 과연 출발! 이야, 역시 큰 누나에서 그런지 잘해요. 출발! 서현이는 이따 물 넣고 올 때, 올 때 하자, 올
물루콜 서인이.
나 혼자만.
때. 그래, 올 때. 혼자만.
한 번 더 해봐. 시우랑 언니 혼자만.
어, 잔디가 깔려 있으니까 물통 뜨기도 재밌네요. 꼭 놀이, 놀이 같아, 놀이. 자, 물통 끌기 놀이. 슈, 일로 와, 일로. 거긴 아니야, 일로 와. 이리 오세요.
어, 갈 수 있어요, 갈 수 있어요.
우와, 새로운 길을.
와, 모험가 타입인데, 모험가 타입?
자, 이쪽, 이쪽. 자, 이쪽. 그렇지.
누나가
그럼 아쿠아롤에 물을 어떻게 넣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우리 가운데.
누나가 계속 끌 거야.
네. 자, 우리 삼촌이 와주고, 가운데 여기 뚜껑을 열고,
뚜껑 열고.
요 아래 내려놔야 돼. 아, 그, 그, 길이 안 돼. 여기, 여기. 여기다, 여기 놔주시고.
아, 시우다. 아, 진짜.
왜? 네, 우리 딸내미는 바-, 신발에 물 튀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.
괜찮아요.
아, 음.
이렇게 해서 물을 넣게 되면
물이 어느, 얼마나 들어가나요, 이 통에?
사십 리터, 사십 리터.
사 리터면은 엄청난 양인데요?
<laughs>
우리 그 생수 이 리터짜리가 이십 개
이십 개, 오, 그렇게 싹 들어오네. 이렇게. 오! <laughs>
쳤어.
어, 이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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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.
그럼 나 못 끌잖아.
약 한 일 분 삼십 초 만에 꽉 찼네요, 사 리터.
아, 나 할래.
와, 여기 수력이 좋아서.
내가 할래. 나 힘세.
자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삼, 이, 일, 땡.
물이 꽉 찼어요.
아, 내가 힘세니까 내가 끌래.
자, 이제
나 힘세니까.
아니, 서인이가 끌고 아까 약속했잖아요.
처음에 들고 올 때와는,
첫, 첫 번째.
근데 서윤이가 무겁다 그랬는데.
그래, 서현이. 자, 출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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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나와, 다시 나와. <laughs> 역시 하나보다 둘이 힘이 세고 협력하고 도우니까 잘 돼.
아, 뛰, 뛰, 뛰면 안 돼, 뛰면 다쳐, 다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
체육, 체육대, 체육대 같아, 체육대.
천천히. 이런 거 배치장도 맞지 맞다는 말이 있죠.
그렇죠. 배치장도 맞들면 낫다. 협동의 중요성.
어, 형이 혼자, 혼자. 발 조심해, 발. 발 조심해. 발 조심해.
<laughs>
어, 서인이 엄청 세다.
와.
이게 그거네. 그 꼭지 같은 게 없네. 그게 좋을 텐데. 어, 개발해.
꼭지?
어.
꼭지 다는 거 있어.
아, 상관 있어?
서연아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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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거기 아니야. 뒤로, 뒤로. 뭐야.
버리고
그래, 시우, 뒤로, 뒤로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어, 힘 세다, 시우. 하나, 둘, 셋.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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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닦아, 닦아달래.
그렇지. 스톱!
뭐?
가져온 이제 아쿠아롤, 아쿠아롤에 있는 물은 카라반의 이 모터 펌프를 통해서,
아, 그 카라반 연결되는 건가요?
그렇죠.
음, 카라반 안에서도 물을 틀 수 있는 거예요?
세게 온을 틀고 하면 이렇게 여기는 물이 이렇게 나와요.
어.
이렇게 물을 자연스럽게 넣어주면 이게 사십 리터, 카라반에 있는 물통이 제 거는 사십 리터, 여기 있는 게 다 넣어주면 끝이죠.
아, 이거.